헝그리앱 티비.
최근 국내 모바일 게임 시장의 성장 둔화로 해외 시장에서 돌파구를 찾으려는 국내 게임사들이 늘고 있는데요. 과연 일본 게임 시장과 한국, 어떤 차이가 있는지 살펴봅니다. 최고의 고수익 시장이자 국내와 유저 성향이 가장 비슷하다고 평가되는 일본 게임 시장. 하지만 전통의 게임 강국답게 한국과는 비슷한 점도, 그리고 다른 점도 많다고 하는데요. 최근 국내 모바일 게임 시장을 살펴보면 열의 여섯은 알피지 장르로 승부수를 띄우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본의 경우는 조금 다르다고 하네요.
일본 특유의 그 서브컬처라고 할까요? 상당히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현재 주력하고 있는 그 카테고리라고 할까요? 이를테면 뭐 오토메 게임이라든지 미소녀 게임, 미소년 게임, 그리고 이제 boys love, 비엘 게임 등등 그런 카테고리가 상당히 예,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에서 피씨 기반의 모바일 게임이 대세라고 한다면 일본에서는 조금 더 소프트한 느낌의 캐주얼 게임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 한국과 일본의 그 앱 차이라고 말씀드릴 것 같으면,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피씨에서 모바일로 이렇게 전환된 그런 소위 말하는 엠엠오알피지라든지 그런 게임들이 상당히 인기가 많잖아요. 그런 반면에 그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위 말하는 캐주얼 게임, 뭐 연애 시뮬레이션이라든지 뭐 그런 카테고리가 인기가 많기 때문에 그런 차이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일본 게임의 관계자들은 한국의 모바일 게임 시장에 대해 어떻게 평가를 하고 있을까요?
えー、韓国のモバイル市場についてなんですけれども、僕たちは正直まだ韓国のマーケットには展開できていなくて、えー、逆に、えーと、韓国の、えー、ゲーム会社さんとかが日本のマーケットに、えー、展開する際にご相談とかはよくいただいたりします。なので、えーとですね、やっぱり韓国の場合だとこう アイオーエス ではなくて アンドロイド が大半を占めてると思うんですけれども、そこら辺でですね、僕らも
えーまあ、韓国の市場もですね、あの非常にクオリティ高いゲームがたくさん出てきていて、あの日に日に難しくなってきているというふうに思っています。でただあの、まあ、弊社としてもですね、あの非常に高いクオリティのゲームを出して、なんとかあの韓国のユーザーにもゲームをお楽しみいただきたいというふうに考えています。
하나의 질문에도 극과 극의 평가를 보여주고 있는 일본 게임 관계자들, 국내 게임사들의 일본 진출이 많아지고 있는 가운데 조금 신경 써야 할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헝그리앱 티비.